최근 K푸드의 약진이 놀라운데요. 김치는 이제 세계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았고 고추장이나 삼겹살에 김밥을 비롯한 분식까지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세계의 중심지 뉴욕에서 떡볶이와 순대 등을 파는 분식집이 개업해 성황리에 영업 중이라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는 미국의 어린이들이 들고 다니는 도시락까지 K푸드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교민들은 한국 음식 때문에 인종차별을 당한 경험이 많았다고 합니다. 학창시절에 도시락으로 한국 음식을 싸가면 아이들이 냄새나고 더러운 걸 먹는다며 놀리는 바람에 엄마가 정성껏 싸준 도시락을 버리고 식당에서 샌드위치 따위를 사 먹고는 했다는 일화를 흔히 들을 수 있었죠. 그러나 대한류의 시대가 오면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최근 인스타그램에서는 미국인 주부의 이야기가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 주부는 집안일을 도맡아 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매일 딸아이를 위해 도시락을 싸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이의 입맛과 영양을 고려해서 나름대로 정성 들여 싼 도시락이었고 인스타그램에 도시락 사진을 올리면 이웃들의 호평이 쏟아지고는 했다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오더니 이런 소리를 하더라는 겁니다. 엄마는 김밥 못 만들어? 오늘 친구가 김밥을 나눠줘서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어. 알고 보니 딸과 같은 학교에 다니는 한국계 친구가 도시락으로 김밥을 잔뜩 싸와서 친구들과 함께 먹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딸아이는 나도 매일 김밥을 먹고 싶다. 내일부터는 김밥을 싸달라고 요청했다고 하죠. 엄마가 싸준 도시락에는 그렇게 열렬한 반응을 보인 적이 없어서 이 주부는 충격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았는데요. 대부분은 한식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도시락으로 싸주면 좋을 거라는 반응이었습니다. 특히 김밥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얼마 전 한국산 냉동김밥이 주요 언론들에도 보도될 정도로 크게 화제가 되었기 때문인지 많은 이들이 김밥의 맛과 영양가에 대해 한마디씩 보탰죠. 뉴욕에 거주 중이라고 밝힌 한 네티즌은 댓글을 통해 이렇게 말했는데요. 나는 냉동김밥을 냉동실에 쌓아두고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해동해서 먹는다. 김밥에 들어간 재료를 보면 탄수화물과 단백질에 각종 채소류까지 풍부해서 이것만 먹어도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다. 칼로리도 가공식품에 비하면 매우 낮기 때문에 살찔 염려도 없다. 전자레인지로 해동하기만 하면 되니까 편리하기까지 하다. 내 생각에는 매일 도시락을 직접 싸느라 고생하는 것보다는 아이들 도시락통에 김밥 한 줄을 넣어주는 게 모든 면에서 좋은 것 같다. 또 애틀랜타에 산다고 밝힌 네티즌의 댓글도 있었는데요. 애틀랜타에는 한국인들이 많이 산다. 한국 식품만 파는 전문 마트도 있는데 우리 가족은 일주일에 한 번은 그 마트에서 장을 본다. 우리 집 냉장고에는 김밥은 물론이고 김치와 고추장과 잡채도 가득하다. 김치는 김밥과 함께 먹으면 맛있고 고추장은 버터를 섞어서 고추장 버터를 만든 다음 고기 구울 때 양념으로 사용하면 새로운 맛을 즐길 수 있다. 잡채는 우리 가족 모두가 좋아하는 간식이다. 아이들 도시락도 주로 한식을 싸주는데 전에는 도시락은 먹지 않고 과자나 콜라 따위로 배를 채우고 돌아와서 나를 속상하게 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도시락통을 싹 비우고 군것질도 하지 않는다. 한식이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져주고 있다. 쏟아지는 호평에 얼떨떨하고 놀랍다는 한국인들의 반응도 있었습니다. 특히 한국계라고 밝힌 한 네티즌의 댓글은 많은 한국인들의 호응을 얻었는데요. 아무래도 외계인이 등장한 것 같다. 외계인들이 미국인들을 세뇌해서 김밥을 비롯한 한식들을 사랑하게 만든 게 틀림없다. 난 학창 시절에 학교에서 김밥을 먹기는커녕 김을 먹는다는 얘기를 꺼낼 수도 없었다. 그런 얘기를 했다가는 당장 미친 야만인 취급을 당했을 거다. 난 지금 천년 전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다. 겨우 십 년 전이다. 십 년 만에 세상이 달라졌다. 외계인이 쳐들어온 게 사실이라면 제발 이 외계인들이 영원히 지구를 지배해줬으면 좋겠다. 이렇듯 미국 현지의 한국인들이 격세지감을 느끼는 것도 무리는 아닌데요. 전통적으로 서양에서는 김을 바다의 잡초라는 뜻인 seaweed라고 불렀습니다. 김만 아니라 미역, 다시마 등의 해초류는 모두 seaweed라고 싸잡아 불렀는데 그들에게는 굳이 종류를 구별할 필요도 없는 하찮은 잡초에 지나지 않았던 겁니다. 심지어 태평양 전쟁 때 일본군이 미군 포로의 식사에 김을 제공했더니 검은 종이를 먹으라고 주다니 학대 행위라며 포로들이 반발했다는 일화가 있을 정도로 서양권에서 김은 인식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김밥이 건강에 좋다면서 즐겨 먹고 심지어 아이들 도시락으로 싸주기도 한다니 세상이 달라져도 정말 엄청나게 달라진 것이죠. 이렇게 된 것은 물론 한류의 영향이 가장 클 것입니다. 서양 사람들이 싫어하는 대표적인 한식으로 꼽히던 떡볶이도 비티에스 등 한류 스타들이 먹는 모습을 에스엔에스에 올리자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것만 봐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유독 미국에서 K푸드의 약진이 두드러지는 데는 미국 내부의 사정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잘 알려진 대로 미국은 가공식품의 천국인데요. 가공식품이 다양할 뿐만 아니라 가격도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저렴하죠. 신선한 야채와 과일 등은 가공식품에 비하면 비쌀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수의 미국인들은 오늘도 저렴하지만 영양가는 떨어지는 가공식품으로 배를 채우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이 그토록 뚱뚱한 것도 온갖 가공식품이 주위에 널려있고 가격도 싸서 누구나 쉽게 사 먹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지적이죠. 학교 급식에도 문제가 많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미국 정부는 급식 예산을 크게 감축했고 구십 년대에는 비용 절감이라는 명분으로 패스트푸드 기업이 급식 사업에 진출하는 걸 허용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 학교의 급식은 칼로리는 높은데 영양가는 별로 없는 정크푸드들이 차지하고 말았죠. 실제로 인터넷에서 미국 급식이라고 검색해보면 냉동피자, 감자튀김, 콜라 등을 급식 메뉴랍시고 내놓은 사진을 흔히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한국 급식과 비교한 사진도 쉽게 찾을 수 있는데 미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한결같습니다. 쓰레기 같은 미국 급식을 비난하면서 항상 제대로 된 음식을 먹는 한국 학생들이 부럽다는 것이죠. 미국에도 드물게 제대로 된 음식을 제공하는 학교가 있지만 대부분은 학비가 무척 비싼 사립학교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미국 학생들은 급식 대신 식당에서 사 먹거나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먹고는 하죠. 그나마도 학교 안에 패스트푸드점이 있는 경우가 많아서 미국 엄마들은 항상 아이가 학교에서 정크푸드 따위나 먹지 않을까 걱정이 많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음식은 신선하고 새로운 맛으로 입맛을 당기게 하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일석이조의 음식인 겁니다. 또한 한국의 식품 기업들은 세계 시장을 공략하면서 간편식에 공을 들였는데요. 대표적으로 냉동김밥, 냉동만두 등이 있습니다. 이런 간편식은 한식에 대한 접근성을 크게 낮추어 한식이 세계 시장에 자리 잡는 데 크게 이바지했다는 평가입니다. 맛과 영양의 간편함까지 챙겼으니 미국인들의 K푸드 사랑은 앞으로도 끝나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은 미국 아이들이 김밥 등의 K푸드에 열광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얼마 전에는 뉴욕시의 공식 인스타 계정에 올라온 영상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의 도시락을 공개하는 내용의 영상이었는데 한국계 아이가 도시락 가방에서 김과 밥을 꺼내서 김밥을 말아먹는 모습이 이목을 끈 것입니다. 이 영상은 무려 이십일만 개의 좋아요를 받을 정도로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무엇보다도 사람들의 눈길을 끈 것은 영상 속 한국인 아이가 너무나 당당하고 자연스럽게 김밥을 먹었고 이를 이상하게 여기거나 놀리는 아이가 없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에 많은 한국계 미국인들이 나 어릴 때는 남들 보는 앞에서 김밥을 먹었다가는 왕따를 당하기 십상이었는데 정말 세상이 달라졌다. 이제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은 부끄럽거나 숨겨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등의 댓글을 달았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이 오르고 K푸드가 유행하는 것도 모두 기쁘지만 무엇보다도 한국 사람들이 차별적인 시선에서 해방되어 해외에서도 당당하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왔다는 게 가장 기쁘네요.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